미미님의 맛있는 한 끼. 오늘은 연어덮밥을 드십니다. 너무 마, 푸짐하다, 언니 여기.
밥은 안 먹을 거야.
진짜? 조금 먹어.
안 먹을. 음!
신선합니까? 요런 게 또 미미님 좋아하는 맛?
그럼.
근데 또 생연어 못 먹는 사람도 많아. 물컹물컹하다고.
그래.
응?
음!
만족?
음!
이것도 좀 같이 이렇게 버무리시죠, 왜? 요거 요거 파란 거.
안 좋아.
오늘도 샌드위치를 먹습니다. 이렇게 점심 때 좀 맛있는 걸 먹어야, 그죠? 저녁 때 좀 덜 아쉬워.
내 입에 딱 맞아.
좋아, 좋아. 이렇게 맛있는 걸 먹어줘야 줘야 돼.
파리바게뜨 샌드위치. 나 오늘 너무 만족스러운 한 끼를 끝냈어.
진짜?
어, 나 이제 더 이상 안 먹어도 돼. 오늘은 내 기분이 찼어, 이제.
응. 맞아, 맞아. 그게 중요해. Good, good. 오랜만에 먹는 감자튀김 맛있나요? <laughs> 애들이 안 된대.
괜찮아.
아, 아, 아.
얘들아, 괜찮아.
이모가 감자튀김 먹으면 안 돼? 알아도 돼. 근데 이모 이제 지금 이제 먹어도 되는 수준에 왔어. 보니까.
먹으면 안 되는데 한두 개 먹는다고 찌거나 빠지지 않아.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내가 그걸 깨달았어.
어. 지금 현미밥을 한 건데요. 현미밥 위에다가 검은 콩을 올려가지고 콩을 따로 먹기도 하고 밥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단백질도 섭취도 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미역국이나 뭇국을 끓일 때 참기름이나 들기름에 이렇게 달달 볶고서 어, 하는 게 아니고 먼저 고기 육수를 내고서 물을 집어넣습니다.
오늘 제 저녁입니다. 요즘 자꾸 저녁 때 많이 먹어서 살이 쪄서 저는 오늘은 요렇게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돈가스 맛있어요?
이거 한번 찍어줘요. 이렇게 가족들 반찬을 차렸는데 저는 흰밥이랑 먹지 않고 이렇게 두부를 김 같은 데 싸가지고 음, 밥 없이 먹습니다. 그러면 맛도 있고 살도 많이 안 쪄요. 이번에는 다시마에 싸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야채 섭취도 되고 섬유질 섭취도 하면서 요거는 좀 조금만, 대신에 이렇게 많이 야채를 하면 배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음, 맛있어요. Good.
헤어졌니?
어.
너무 감정적이지 않아요?
되게 감성적이구나. 오.
사람 엄마 말고 개 엄마.
미미님 오늘 회색 옷을 입으시니까 너무 달라 보여요. 평소에도 좀 검정색을 이제 벗어 던지시길. 응? 미미님 이제 살이 좀 빠지니까 옷이 사고 싶죠?
내가 요즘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옷이 어, 맨날 이것만 하면은 어, 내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응. 아, 그러네요. 여러분 매일 다른 날입니다. 네, 같은 날이 아니에요. 한... 아, 근데 이거 미미님 마스코트 됐어 이제.
아니야, 그래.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난 이런 거지.
어, 하나 사시죠. 저 카키색 어울리실 것 같은데.
나 브랜드 사고 싶어.
언니가 그랬잖아. 사람들이 상가에서 언니 살 빠졌다고 말 안 한다고. 근데 내가 그 이유를 알았어.
뭔데?
어제 우리 신랑이 언니를 오랜만에 만났잖아. 거의 한 두 달 만에 본 거죠.
응.
우리가 언니를 보고 딱 너무 살이 많이 빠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언니를 매일 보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근데 오랜만에 본 사람은 딱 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많이 빠졌어요. 어, 최고야.
맞아, 맞아. 근데
어머. 빨리 빨리. 어, 빨리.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잘 추시는데요? <laughs> 잘하네, 언니. 춤 좀 춰봤구만. <laughs> 아이들을 발레 학원에 보내고 지금 한 시간 시간이 남아서 낮에도 계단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살아, 빠져라. 이제도 갈 때 됐다, 이제. 어. 이제 삼 개월째가 돼가고 있으니까 조만간 드라마틱한 계단식 감량이 기대됩니다. 우.
아이고, 두 번째 이십육 층인데 너무 힘드네요. 이게 은근히 이 운동이 제일 운동되는 것 같아요. 유산소 중에서는. 한 층 더 남았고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러면 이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총 칠십팔 계단.
오!
응, 말이 없어지는 우리. 이제 한 층 남았어요. 자, 혜연님 좀 더 힘을 내시죠. 다 왔습니다. 해냈다.
내가 인스타에 팔로우한 그 엄마가 있는데 그 사람도 운동을 하면서 이제 살 뺀다고 한 두 달 정도 했는데 오늘 피드 보니까 안, 살이 안 빠진다고 이제 막 올린 거야.
응, 응, 응. 똑같네, 우리랑.
어, 자기 너무 우울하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장문의 댓글을 달아줬지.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석 달은 지나야 된다. 그리고 이게 계단식이다.
맞아, 맞아.
한 번에 이, 삼 킬로그램씩 쫙 빠진다.
몸무게가. 그러니까 하루에 영 점 일씩 내려가는 게 아니더라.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석 달까지는 일단 백 일은 버텨보자. 그리고 예전만큼 그렇게 정말 살이 안 빠진다.
음,
일 킬로그램 빠지는 게 너무 힘들다.
맞아, 맞아. 음,
내가 이렇게 막 응원을 해줬지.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음.
정말로.